만약 미술가가 되지 못한다면 스님이나 신부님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다. 진아가 그때 내 나이가 되었다. 미대 입시를 준비하다가 관두고 갑자기 절에 들어가겠다고 한다.
너처럼 도망치는 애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게 없어.
나는 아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. 어느 해에 바닷가 절벽에 올랐다. 건너편 섬에 대해 이야기했다. 볼 수 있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것은 아니었고 꼭 가야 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 절벽에 같이 올랐다가 다시 내려온 것으로 그날이 기억되었다.
돌아올 수 있는 길이야. 막힌 길도 아니고.